경기가 안 좋은데 왜 저렇게 공장을 신축을 하고 있을까요? 생각 한번 해보세요. 현장 스케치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가 입구고요. 입구가 일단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진입도로, 진입도로가 어, 양방향으로 다 교차가 가능하도록 폭이 넓고요. 도로 폭이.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공장 입구인데요. 공장 입구가 상당히 폭이 넓어 가지고 큰 차들, 트레일러들도 충분히 이쪽에서 돌려서 출입이 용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공장 볼 때 마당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마당도 넓고, 그리고 저쪽 앞에 보이는 게 지금 제시외 건물입니다. 제시외 건물은 사실 건축법상으로는 지을 수 없지만 저렇게 추가로 추가로 전 채권 채무자가 아니면 사용자들이, 점유자들이 추가로 지어서 사용했던 데예요. 저런 데들은 거의 다 어 이제 창고로 많이 이용들을 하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지금 층고가 높거든요. 호이스트를 설치를 합니다. 그러면은 무거운 짐, 그 호이스트를 이용해 가지고 공장 안에서 이제 이동을 시키는 겁니다. 짐들을. 자, 이런 거 보시면 이런 것도 공부거리인데 이게 유동화 회사 유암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그 담당자들 연락처가 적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제 엔피엘 채권을 사고 파는 담당자들이에요. 이분들한테 전화를 해서 내가 이 채권을, 경매 신청 채권자겠죠, 이 사람들이 이 채권을 내가 사도 되냐, 얼마에 사냐, 이분들하고 협의를 하면 됩니다. 이제 요번에 이제 개통을 하는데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에서 여기까지가 불과 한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입니다. 그럼 차로는 마도아이씨에 나와서 본 현장까지 한 삼 분 정도면 되는 충분한 거리고요. 진입도로가 좋기 때문에 큰 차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출입하기가 좋아요. 되게 용이해요. 큰 차들이 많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도로 폭이 좋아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개발을 엄청나게 하고 있거든요. 이 일대가. 제가 지금 가서 보여드릴게요. 한번 가서 보시죠. 이십 개 정도 업체가 지금 입주해 있는데 공실도 단 한 군데도 없어요. 한 곳도 없는 이곳이 지금 도로 조건도 꽤 좋고, 일단 들어오는 도로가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큰 차들이 왔다 갔다 교차가 가능하도록 폭도 되게 넓게 지금 설계가 돼 있고요. 이 공장 단지로 확장을 해서 그 옆으로 지금 공장 몇 개를 더 지을지는 모르겠는데 계속해서 공장 단지를 확장시키려고 계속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서 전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공장의 오른쪽으로 한 이십 개 업체가 입주해 있고요. 지금 왼쪽으로 보시면 저 앞에서부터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기까지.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이 땅까지, 이 넓은 부지, 이 아래의 부지, 여기 지금 공장에 아마 한 이십 개 정도는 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공장이 대형 공장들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 신축 지금 하고 있잖아요. 앞에 보면. 아, 숨차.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지금 산에 올라오다 보니까 힘드네요. 여기 보면 신축 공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화성에 지금 공장들이 빈 곳들이 엄청 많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새로 짓고 공사를 하고 있어요. 입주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은 공사 중인데도 불구하고 먼저 입주를 한 거예요. 이 공장은. 그만큼 여기가 투자 가치가 높다라는 거를 반증하는 겁니다. 이 물건은 지금 공사하고 있다는 현장은. 그리고 자, 왼쪽에 여기가 마도 산업단지입니다. 마도 산업단지. 그리고 저 오른쪽에 또 산업단지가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이제 저쪽에 마도 산업단지 안쪽으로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 마도 아이씨가 들어옵니다. 중앙으로 싹 관통해서 들어와요. 거기서 불과 여기까지 거리가 이 킬로미터입니다. 엄청 가까운 거죠. 차로 일, 이 분이면 올 수 있는 곳이에요. 엄청 좋습니다, 여기. 이 공장이 지금 소규모 공장단지인데도 나중에 보세요. 엄청 비싸고 올라갈 겁니다. 자, 공사 현장 지금 맨 위에 올라왔는데요. 이 인근에는요, 공장 할 곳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 마도산업단지 안에는 포화예요. 지금 물건이 없습니다. 수요가 많으니까 공급을 계속 지금 대폭적으로 늘리려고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곳들이 공장단지로 활성화돼서 신축 공장들하고 같이 들어왔다고 했을 때 이 단지가 얼마나 가치가 높아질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신축 또 아파트들 보면요, 신축 아파트를 분양하면 기존에 있었던 구옥 아파트 옆에 있던 아파트들이 가격이 덩달아서 키 맞추기를 해서 올라갑니다. 그것과 같이 여기도 신축 단지가 같이 생기면 그 시너지를 받으면서 여기 이 작은 단지의 공장 단지가 같이 상승을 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씨가 이 킬로미터 앞에 있기 때문에 더더구나 여기는 가치가 엄청나게 좋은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집과사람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에 있는 공장 임장 나왔는데요. 어, 제가 주변을 지금 많이 살펴보고 왔는데 이제 마무리 멘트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땅은 칠백구십 평, 그리고 건물은 사백 평이 나온 매물이고요. 현재 십칠억에서 한번 저감돼서 십이억으로 저감된 상태입니다. 물건 자체만으로도 너무 좋은데요. 주변에 개발 호재들이 많기 때문에 이 물건은 투자해서 성공 투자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항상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